오늘 완전 어린이 잔칫날, 잔칫날. 저쪽에서는 저쪽 큰 애들이 사상대회, 그림, 글과 그림 대회를 해- 하고 있더라고요. 지금 끝났고, 와, 참. 세상, 그 전에 우리 공주 어렸을 땐 이런 거 없었는데. 아, 이렇게 연합회에서 속초시에서 이렇게 해줬다는 거는, 아, 참 좋네. 와, 이거 대여하기에도 엄청 났을 것 같은데. 아, 그죠? 와, 나 속초시에서 이렇게까지 한 거 처음 보네. 아, 역시 속초는 좋아. 아, 아이들이 아주 지금 경찰 관계자분들은 차를 다 지금 막아놨어요. 이쪽에 도로 쪽에 그거 못하게 다 막아놓고, 아, 좋다. 음. 아, 여기는 어린이 유치원, 어린이집. 와, 놀이기구. 아, 비누방울. 아빠들, 아빠들이 더 좋아한다. 아빠들이 더 좋아한다, 아빠들이. 재밌겠다. <laughs> 재밌겠다. 와. 각종, 저기, 아이들, 아이들 세상이다, 아이들 세상. 아, 주말에 속초로 놀러 오세요. 아이들, 여기는 엑스포. 엑스포 청초호수랑 연결, 아고, 저기, 저기, 애기들, 애기들 조그만 차에 걸려서 가고. 아, 신났다, 신났어. 아이들이 집 페달 코트, 페달. 보트래요, 저게 페달 코트. 이렇게 해서 풀장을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해놨네. 아, 좋네요. 야.
지금 속초에서 어, 어린이날 맞이해서 오늘 관내 어, 어린이집 어린이집 애들 모여서 지금 체육대회 겸 이렇게 놀이마당을 주최했습니다. 이렇게. 와. 어, 심폐소생, <laughs> 심폐소, <laughs> 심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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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좋아.